인생에 기도 응답이 없으면 세상의 것이 모든 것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응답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도 응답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비밀만 있다면 세상의 것을 초월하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시겠죠. 기도 응답, 우리 오늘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 응답하시는 시간표가 언제인가, 이게 우리에게 중요하겠죠. 이걸 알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 기억하실 게 뭐냐면, 하나님의 시간표는 전도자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이해하고 복음을 적용하고 내가 누구인지, 또 말씀이 내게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게 되면 되어지는 세 가지가 나오면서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여정을 인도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다면 여러분 모두는 전도자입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제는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찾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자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두고 정확한 인도를 받는 것이 시간표와 연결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또 기도하지 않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시간표에 따라 축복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 했을 때 그 의미를 알아야겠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연대기적 시간, 시계의 시간이죠. 그걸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그래요. 우리는 이 시간이 모든 것인 줄 알지만 사실 이 시간은 이 카이로스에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다스릴 줄 아는 것이 시간표라고 의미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 시간표, 전체를 볼 줄 알아야 그 시간표를 알게 되죠. 전체를 볼 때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형통의 축복이 옵니다. 이 형통은 히브리어로 보니까 뭐 전진하다, 성공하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사방팔방 다 뚫려 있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시는 것이 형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전체를 본다면 문제될 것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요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는 자들은 모든 것이 변화될 수 있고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들입니다. 이 의미를 알고 오늘 이 시간에 그렇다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그 내용을 알아야겠죠. 내용 중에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 몇 군데를 찾아볼 텐데 먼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뜻이 나오죠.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 중에 뜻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 되는 것입니다. 통일되게 한다는 건 하나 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시간의 주임을 나타내시는 영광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만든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기 때문에 내 생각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고 또 내 모든 상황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만들 때 여러분에게는 응답의 시간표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두고 기도할 때 키가 뭐냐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키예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입장, 내 상황, 이 모든 것들이 십자가에 끝났구나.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다라는 걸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는 것으로 볼 때 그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궁극적인 뜻이 뭐냐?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입니다. 데살로니가 4장 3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셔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요, 하나님께 구별된 증인이 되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여러분이 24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고 살아가는 겁니다. 또 미가서 6장 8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가서 6장 8절. 미가서 6장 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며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궁극적인 것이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거예요. 동행이죠. 여러분들 삶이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원하시는 뜻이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2장 3절에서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요, 구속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구원하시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우리의 현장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있음을 알고 오늘 이 사람이 그 시간표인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똑같은 부분인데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냥 단순히 죄에서 구원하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축복 속에 있고 현장에 하나님께서 준비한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가 있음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살아가셔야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명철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8장 28절에 있듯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가장 선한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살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삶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을 누리고 그것을 전달하는 삶을 하나님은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상황과 상관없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시간이 이 세상의 시간을 다스리는 축복과 응답을 여러분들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실패하는 거죠. 왜 실패합니까? 실패의 이유가 있어요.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 뭐니 뭐니 해도 내 각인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각인된 게 있어요. 복음 이전에, 하나님의 뜻 이전에 각인된 것이 자꾸 나를 주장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성경에서 어디에서 나왔는지 잘 아시죠? 바로 창세기 3장, 6장, 11장입니다. 사단이 생각을 오염시켜 버렸어요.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될 줄 아심이니라. 사람들이요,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자기들의 이름을 하늘에 닿게 하기 위해서 이 각인이요, 우리 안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는 불확실한 것이라도 조금만 힘이 되면 사람들은 쫓아가요. 미신, 점술, 우상. 여러분 인생에 미신, 점술, 우상적 발상은 끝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느낌대로 사는 게 아니라 언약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 그러잖아요. 오늘 느낌이 좋은데? <laughs> 그 느낌을 가지고요, 자꾸 응답을 생각을 하고요. 사람들은 직감이라는 걸 가지고 살아갑니다. 영적인 부분하고도 연결되는 부분이지만 여러분은 그 모든 것이 언약을 따라 움직이셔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셔야 돼요. 오늘 느낌 좋으십니까? <laughs> 많은 사람들이요, 오늘 느낌 좋아, 오늘 꿈이 좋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로또 사러 가요. <laughs> 웃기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이 길 가다가 자기의 느낌에 뭔가 이상해. 그리고 그걸 자꾸 신봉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어떤 상황이어도 느낌대로가 아니라 언약대로 다 살리시길 바랍니다. 그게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대로 안 되고요, 여러분 느낌대로 합니다. 언약대로 되어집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느낌과 자기 생각에 의지하고 그게 어쩌다가 맞았는데 그 경우를 가지고 자꾸 자기 느낌을 신봉을 해요. 여러분들은 미신적, 점술적, 우상적 발상을 끝내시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따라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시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세상 수준을 넘어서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정확한 응답받는 인생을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얘기하면 하나님 안 믿어요. 구원받았는 사람들이 자꾸 어떤 상황이 생기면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쫓아갑니다. 그 수준으로는요, 절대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 수준은 딱 세상 사는데 필요도 하고요, 영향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린 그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누가 느낌 좋은데 하면 언약을 확인해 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오늘 네 생각이 멋있네. 언약을 생각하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느낌대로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불분명한 운명에 빠지게 돼요. 여러분 인생은 정확한 언약의 여정을 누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집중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느낌도 초월하게 되고요, 모든 생각도 초월하게 되고요, 수준도 초월합니다.
오늘도 제가 어김없이 입술이 터져 올라오고 <laughs> 여기 코 밑에 또 뭐가 터져 올라와요. 어떤 느낌이 드냐? 내가 또 기도 속에서 안 하고 내 힘으로 뭔가 집중했구나. 또 이게 또 내가 또 이 체력이 떨어졌구나. 별의별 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별의별 다 생각하다가 옛날 또 봤던 영상이 생각나요. 이게 없어질 만한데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 영상을 하나 봤는데 의사 아들이 거울을 보고 이 고름을 짜는데 아빠가 그 아들의 상태를 확인하지 못하고 아들을 잃어버린 영상이 하나 생각나는 거예요. 그 아들이 이 얼굴에 생긴 걸 짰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백혈병이랑 연결되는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걸 거울을 보면서 이거 백혈병 아니야? 우리는 신기하게 세상 메시지를 가지고 살아요. 미쳤죠. 죽으면 죽는 거지 뭐. 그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내게 언약을 주셨고 언약을 따라 나를 인도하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요, 이러다 암이 또 재발하는 게 아니야. 이러다 또 내가 뭔가 저기 한 거 아니야. 여러분, 제발 생각대로 느낌대로 살지 말고 언약을 따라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순간 어떤 생각이냐, 아, 내가 지금 체력이 떨어졌구나. 아, 그때서야 이제 진짜 호흡 기도가 생각나면서 호흡해야겠다. 내 체력을 회복시키고 내 뇌를 살리고 내 집중을 다시 하나님께로. 그래서 천천히 내쉬고 천천히 들이마시는데 어지러운 거예요. 오늘 끝나고 해보겠습니다. 같이. 천천히 내쉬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탁 참는데 더 어지러운 거예요. 옛날처럼 또 그 전도 전문 훈련 갔을 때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이야, 이만큼 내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구나. 계속 앉아서 잠깐 한데요, 또 회복이 되는 거예요. 역시 우리는 뭔가 보고 들은 각인된 걸 가지고 미신적으로, 점술적으로 우상 숭배하듯이 사는구나. 여러분들은 끝내셔야 됩니다. 미신, 점술, 우상적 발상을 끝내시고 언약을 생각하고 언약을 기억시키고 언약을 확신하고 언약에 집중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신분과 권세는 다 놓치고 생각 안에서 삽니다. 생각 안에서. 우리에게 진짜 힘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짜 힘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 이름은 만물을 다스리는 이름이에요. 이 이름 앞에 만물이 무릎을 꿇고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얻은 신분과 권세를 사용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뭘 주셨습니까? 성령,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잖아요. 동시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뇌와 여러분의 육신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코에 불어넣으시는 생기, 호흡을 다스리는 증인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몸, 여러분 영혼을 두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몸을 두고 호흡을 가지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모든 것을 언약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집중시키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 응답 받을 때 지금 시대를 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알아야겠죠. 이 시대가 네피림 시대요, 네피림 후유증으로 고통할 시대가 곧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237 5천 종족 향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세 뜰을 갖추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뜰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하신 그 말씀 붙잡고 전도와 선교, 이방인을 향한 전도와 선교의 이 마음을 품는 것이 첫 번째 뜰입니다. 그들을 치유하는 것이 두 번째 뜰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대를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응답의 영성을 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본격적으로 나와 이방인과 병든 자와 후대들에게 이 영성을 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는 뭐 하는 거냐? 각인을 바꾸는 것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현장에서 묵상 시대를 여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깊이 들어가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깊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보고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내 마음속에 누릴 때에 일곱 망대로 누리셔야 됩니다. 이걸 이룰 수밖에 없는 힘이 여기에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보좌의 배경이 여러분 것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시간을 그리스도께서 완성시키셨습니다. 내 삶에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흑암, 공중권세 잡은 흑암을 무너뜨리도록 하나님은 힘을 공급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를 미리 보고 집중하는 인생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주신 것을 누리는 기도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여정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디든지 괜찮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죠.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이 모든 곳에서 살아남고 살리는 증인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여정은 캠프의 여정이에요. 빛을 비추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나간 곳마다 이정표가 세워져요. 그 이정표를 보고 사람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 말은 뭡니까? 여러분이 증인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이요, 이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시간표를 실제로 응답받는 눈이 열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지금을 복음을 이해하고 복음을 적용하고 복음으로 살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내가 해야 될 당연한 것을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 현장이나 나에게나 현장이나 교회에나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필요한 것이 보여요. 그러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절대적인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이 부분을 내 안에서부터 회복한다면 기도는 이때부터 되어져요. 되어지면서 무슨 일이 나냐면 내가 기도의 망대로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기도해가지고 응답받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기도의 망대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시간표는 여러분들 통하여 곳곳마다 확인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Bunsung Church 성도님들이 오늘부터 세상의 시간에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시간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다스리는 기도의 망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것을 두고 주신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에 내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을 이루는 세계복음화의 주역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